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뉴스들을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불주댕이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뉴스들 많이 쏟아지고 있죠. 많은 뉴스들 보다 보면은 무슨 뉴스를 봐야 될지, 그리고 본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주식이랑 관련이 있을지 없을지 그런 거 잘 해결 안 되시잖아요. 그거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만 투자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뉴스 쉽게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충격이었습니다. 저도 초강경파라고 이렇게 알려진 이란 대통령이 사망을 했습니다. 갑자기 이제 헬기 추락을 했대요. 그래서 헬기 추락이 되면서 약 9명 정도가 이렇게 사망을 했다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외무장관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 지금 이제 이거 이스라엘 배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음모론이 제기도 됐는데, 뭐 이스라엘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일축했고요. 어쨌든 이제 뭐 악천후 때문에 이렇게 기체 결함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사망이 됐다라고 하는데, 뭐 아직까지는 왜 그렇게 됐는지 잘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이제 국제 정세뿐만 아니라 지금 중동이 전쟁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동의 정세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좀 남아 있는데, 이건 이제 제가 그쪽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뭐 이거 전쟁이 심화가 된다, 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제가 뭐 판단을 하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알아야 되는 정도는 뭐냐면, 야, 이렇게 되면은 주식시장에 약간 변동이 있을 수 있겠다 정도로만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뭐 아무 변동 없이 잘 지나간다면 다행일 것 같은데, 뭐 만약에 변동이 조금 생긴다고 한다면 그냥 아, 이런 뉴스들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하는 내용들 때문에 이런 뭐 변화가 생길 수 있겠다 정도로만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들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에서도 이란 제재는 불변하다, 뭐 이란 대통령이 사망한 것은 사망한 거지만은 이란 제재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제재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중동 정세에 있어가지고 뭐 갑자기 뭐 화해 모드로 간다던가 휴전이 된다거나 하는 형태의 큰 변화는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이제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 불확실성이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미국이 이제 중동에만 제재를 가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이제 중국에 대한 제재도 계속 강하고 있는데, 중국이 최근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만 총통이 이제 취임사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고강도 비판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가만히 있지 않고, 야, 이거 지금 자꾸 너희 긴장 고조시키는 명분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너희 지금 자꾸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지금 중국이 대만 선거를 갖다가 자꾸 이렇게 시비를 걸고 너무 걸고 넘어지게 된다면은 그거 괜히 이렇게 긴장감만 조성되는 거 아니냐. 안 그래도 지금 국제 정세가 조금 불안불안한데 말이야. 하지마! 이런 식으로 해서 중국에 또 지금 약간 으렁하고 있죠. 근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기가 조금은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중국 입장에서는 역시나 뭐 물밑 작업으로 관세 작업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중에 이제 최근에 이야기 나왔던 이제 POM이라고 하는 이제 플라스틱의 일종인 그 제품을 반덤핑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유럽과 미국과 일본 제품들에 있어가지고 조사를 좀 진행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관세 전쟁이 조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동 전쟁 나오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나왔지, 거기다가 미국과 중국이 지금 계속해서 관세 이야기 나오면서 대립하고 있지, 거기다가 이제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중간적 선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뭐 미국의 이제 민심을 좀 얻어내기 위해서 약간 중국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긴 좀 싫을 것 같고, 중국 경기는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진핑 같은 경우도 주석 같은 경우도 지금 갑자기 뭐 중국이 지금 경기가 안 좋아 죽겠는데 거기다가 이제 미국에 약간 조금 깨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것도 이제 그 인민들이라고 하죠, 그쪽은. 그래서 그 국민들이 약간 밀집이 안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강한 중국, 강한 미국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계속 대립이 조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정세가 있다 보니까 요즘에 구리 가격이 조금 수상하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닥터 코퍼 구리의 수상한 랠리라고 하는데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이거 좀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찍었는데 이제 구리가 올라가게 된 이유가 뭐냐라고 봤더니 이제 건물이라던가 전력, 그러니까 기존 수요가 계속 있는데 플러스해서 전기차 AI까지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구리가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더군다나 전쟁을 하다 보니까 구리가 조금 더 이렇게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방산 수요 때문에도 올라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원자재 가격이 구리뿐만 아니라 사실 뭐 니켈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원자재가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전부 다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아니 이거 뭐 경기 선행 지표를 보여주는 게 구리 가격 아니냐. 근데 지금 물가가 안 그래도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 잘 내려가고 있는 물가를 다시 또 얘가 건드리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죠. 만약에 얘가 건드리게 된다면 지금 이제 금리를 떨어뜨릴 수 있다. 야, 이거 지금 약간 금리 내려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거 괜히 이거 문제가 생기면은 좀 피곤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시장에서는 구리 가격이 좀 더 뛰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리 수요가 점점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공급 물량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계 최대 구리 생산 업체가 칠레에 있는데요. 칠레에 있는 이제 국영회사가 구리를 굉장히 많이 생산하고 있는데 거기에 생산에 좀 차질을 좀 빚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호주, 뭐 콩고, 뭐 이런 곳에서 지금 광산이 폐기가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생산량도 이제 축소를 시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구리뿐만 아니라 많은 이제 제품들이 공급이 따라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괜히 가격이 계속 폭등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 이제 우리 소비자까지 오는 물건의 제품 가격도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유가가 올라가고 많은 원자재 가격들이 올라가게 된다면은 제품 가격도 좀 올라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물가가 올라오게 되는데 요즘에 그런 제품 가격이 올라온다고 했을 때 우리가 소비할 여력이 되는가 하면은 고금리 때문에 요즘 이자를 내는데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기업들도 이자를 내는데 이제 버거워하는 기업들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금 소비 위축이 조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소비 위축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뭐 물가가 다시 또 올라오게 되고 소비 위축 때문에 지금 금리를 좀 빨리 내렸으면 좋겠는데 금리가 안 내려갈 만한 요소가 또 이렇게 발생이 된다고 한다면 이거 지금 증시에 좋은 건가 아니 경제에 좋은 건가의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문제죠. 거기다가 이제 고금리가 이제 만들어지면 제가 계속 이슈가 된다라고 했던 게 이런 거죠. 상호금융 연체율이 급등했다라고 하잖아요. 금융당국에서도 가만히 냅둘 수는 없는 거예요. 야, 이거 지금 가만히 냅두면 크게 터지고 연쇄 부도가 나는 거 아닌가, 그런 문제가 있지 않겠니? 그러니까 이거 건전성을 갖다가 우리가 좀 고삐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신협, 농협, 수협, 산림조합 그리고 새마을금고 등을 통해서 건전성 지표를 조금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 조금 규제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규제를 뭐 미리 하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뭐 어쨌든 뭐 터지기 전에 규제를 하는 거와 관리 감독을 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죠. 근데 이게 관리 감독과 터지는 것을 막을 수 있는가의 문제인데 연체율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면 자본을 좀 확충을 해가지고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자본을 확충이 된다면요. 근데 자본 확충도 지금은 쉽지 않은 분위기인데다가 연체율은 점점 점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거 그리고 금리가 쉽게 내려갈 분위기가 아니다 보니 이거 하루하루가 조금 버거울 수밖에 없어요. 한 달 지나고 또 한 달, 그 다음 달 계속해서 이 연체하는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게 된다면 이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더군다나 이제 이자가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소비를 줄여나가면서 이자를 내는데 조금 이렇게 참아가는데 만약에 물가가 점점 올라가게 된다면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뭐 식품이라던가 기초생활 자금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일단 이자를 내고 난 다음에 남은 걸 어떻게든 아껴가면서 살고 있는데 그 물가가 점점 점점 올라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사람을 이자 내는 걸 포기하고 나의 먹고 사는 걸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어요. 그러니까 밥을 일단 먹어야 뭐 이자 갚을 힘이라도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물론 둘 다 잘 해내면 좋겠지만 이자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생활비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우리가 어느 쪽을 선택을 할 건가? 에이, 그래도 빌린 돈인데 이자 잘 갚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되게 이론적이긴 하고 도덕적이긴 해요. 근데 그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이 과연 돈을 잘 갚을 수 있을까를 생각 한번 해봐야 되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은 쉽게 풀려나갈 문제는 아닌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지만 장기적인 문제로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고 이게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요게 이제 계속해서 터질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하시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러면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것이 맞고요. 언제 어디서 터질지 알면 제가 그냥 지금 마음껏 투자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딱 떨어지기 직전 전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팔아야 됩니다 라고 알려드릴게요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모르잖아요. 저도 언제 떨어질지 언제가 고점이 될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 보니까 항상 우리는 대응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대비를 해야 돼요. 하락이 나오고 난 다음에 보고 피해야지 라는 생각이 아니라 하락이 나오기 전에 미리 대비를 해놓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투자의 원칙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국제 정세가 굉장히 좀 이렇게 변동성이 생겨가지고 가파르게 좀 이렇게 변화가고 있는 과정이지만 증시는 의외로 온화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급등이 나오고 있고 달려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조정이 들어가는 종목들이 조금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위쪽에 고가에 있는 종목들을 너무 비중을 많이 싣는다거나 따라 붙는 매매보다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가지고 올라갈 때 좀 이득을 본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역시나 최대한 현금화를 좀 하셔가지고 현금 비중을 조금 늘려놓는 전략이 저는 좋지 않을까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 텐데요. 참 충격적인 뉴스와 함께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많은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다면 여기 댓글에 여러분들 의견도 적어주신다면 저도 읽어보고 아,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고 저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요. 다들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불주댕이 시간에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도 달아주신다면 저희가 항상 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